짠. 여기가 일 인실입니다. 일단은 제가 진짜 이 문에 대해서 할 말이 많은데 설계 자체가 잘못됐어요. 이게 안쪽에서밖에 못 열리게 돼 있어서 처음에 이게 밀대로 밀고 다니잖아요. 너무 불편한 거예요, 진짜. 너무 불편해서 어, 진짜 매번 나갈 때마다 쌍욕을 퍼부었는데 요거, 이 문, 이 문짝이 진짜 빌런이었어. 저도 여기는 이제 퇴원할 때 보니까 알게 된 사실인데 옷 행거랑 이불 베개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제 침대고요. 이 옆이 보호자 침대입니다. 보호자 침대를 보시면 알겠지만 음, 블로그에서 이제 봤던 것보다 상당히 길고요. 제 남편이 거의 백구십 가까이 가는데 어, 부족함 없이 잘 지냈어요. 근데 다만 이게 스툴이 하나 추가가 이렇게 되는 바람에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래서 좀 불편하다고는 하더라고요. 이거 되게 좋아요. 이, 이 테이블 좋아. 이, 이 소파 좋더라고. 내가 이거 어디 샀는지 알아낼 거야. <laughs> 그래서 룸 컨디션은 진짜 작아요. 한 원룸 같은 느낌이고 그 중간에 이제 애기 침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수유 이게 있는데 아 수유실에 있는 쿠션이 더 좋은 것 같아, 나는 개인적으로. 공기청정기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있는데 하, 이게 진짜 불편해요. 이게 무겁긴 무거운데 이게 인조 대리석인지 대리석인지 모르는데 하여간 매끈매끈한 재질이어서 뭘 올려놓고 뭘 하기 굉장히 힘듭니다. 미끄러워서 다 떨어지고 특히 이거 제한분만 하면 배에 힘이 안 들어가서 모션을 정말 많이 써요. 근데 이렇게 걸음새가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게 없어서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걸 왔다 갔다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욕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그리고 특히 이거 바닥에 막 놓고 설치하다가 하, 너무 분노한 거예요. 이것도 이것도 짧아가지고 하, 진짜 이렇게 너무 불편했어요. 이러, 이, 이, 이 존이 진짜 불편했어. 그리고 이게 침대는 다 one size 뭐라고 할 말이 없는데 침대 저는 키가 백육십육인데 다리가 긴 편이긴 한데 이렇게 해서 허리를 여기 대고 하잖아요. 그럼 여기가 닿아요. 모션 베드긴 한데 짧아. 그래서 이거를 다 하고 진짜 최악이에요.
올라가야지 위로 이렇게.
올라가야 돼. 진짜 최악이야 진짜. 그냥 이게 어느 정도 뒤로 젖혀져야 했을 때 좀 다리가 안 닿고 침대 자체가 좀 짧은 느낌? 그리고 침대가 좀 불편해요. 병원 침대 다 그렇겠지만. 그리고 제 밥상과 이제 노트북 작업할 때 썼던 이제 이동식 이 테이블인데 이것도 이 발판이 무조건 필수거든요, 제왕절개할 때. 왜냐면 침대에 못 올라가. 아, 이거 또 침대 얘기 한 번 더 하자. 침대가 이게 높아요. 이게 침대가 되게 편안할 것 같죠? 이것도 그 일반실에 있는 침대보다는 더 튼튼해 보이고 뭐가 양쪽에 뭐 있고, 병원 침대 이게 비쌀 거예요. 이게 더 훨씬 비쌀 거예요. 근데 이게 제왕절개한 사람은 아시겠지만 다리를 못 올립니다. 진짜 다리 하나 올리기가 너무 힘든데 침대 자체 이게 높아버리니까 다리를 못 올리고, 이제 나중에 되잖아요. 올리는 것까지는 성공하거든요. 못 내려요. 다리를 또 못 내려. 이제 또 내리는 게 더 아파요. 이제 문제는 이 발판과 얘가 만나잖아요. 보세요. 그러면 탁 부딪혀서 더 이상 안으로 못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매번 탁탁탁 부딪히고 매번 빼고, 아유 진짜. 뭐 그러면 이렇게 안에 집어넣고 생활했다가 뺐다 이러면 되지 않냐? 힘들어요, 여러분. 이게 되게 제왕절개 하면 이런 사소한 것들 신경 못 써요. 진짜 너무 아파서. 이 침대, 저 발판, 이동식 테이블, 저 미끄러운 저 테이블, 이 사 종 세트의 불협화음으로 정말 불편했다. 그래서 웃긴 게 이것도 허리가 아프면 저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저 자바라 필요가 없었다. 그리고 여기가 얼마나 좁으면 화장실 들어갈 때 보세요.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딱 붙어요. 진짜 이게 일 인실이라니, 삼십만 원짜리 방이라니. 그래서 남편이 화장실 갔다가 무심결에 팍 친 거예요. 근데 이게 저한테 진동까지 와가지고 너무 아픈 거예요. 소리 질렀잖아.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매번 문 할 때마다 여기 요만큼밖에 안 열리니까 저 지팡이 짚고 다니거든요. 이렇게 수액 주렁주렁 달고. 이 좁아 터졌잖아요. 여기 가는데 턱이 또 있어. 하, 턱도 이거 못 올려요. 제왕절개할 때 못 올리거든요. 진짜 힘들었다 진짜. 이거, 이것 때문에 너무 불편한 거야. 너무 좁아가지고. 아니 최소한 문이 이게 드나들 수 있는 정도 너무 타이트하게 놨어. 좀 하여간 여기가 너무 좁았어요. 이만큼밖에 안 열린 게 말이 되냐 진짜. 간신히 왔다 갔다 했다 진짜. 그리고 우리의 화장실 할 말 진짜 많지. 화장실 진짜 좁고요. 비데가 없어요. 하, 정말 찝찝함 그 자체였죠. 그래서 저 결국 오 일차에 물티슈 씻었잖아요. 마이비데로.
짜잔! 씻으려면 정말 여기가 물바다가 돼요. 물바다. 그 수술하고 오 일 후부터 씻어야 돼서 씻을 수가 없는데 남편이 어쩔 수 없이 씻었거든요. 너무 찝찝해서. 진짜 폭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씻었, 씻었어요. 근데 여기 물이 다 찬 거예요, 이쪽이. 근데 물이 진짜 안 빠져요. 물이 안 빠지는 거야. 이 뒤쪽에 있는 물이 이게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야 되잖아요. 물이 이렇게 내려와서 빠져야 되는데 안 빠져요. 막힌 게 아니라 그냥 안 빠져요. 그냥 물이. 그리고 이게 안 말라요, 화장실이. 정말 불편함의 연속이었다. 그래서 남편 딱 한 번 샤워했는데 정말 그때마다 신발 다 젖어가지고 수면 양말 축축하고 정말 고생이 많았다. 근데 매일매일 청소해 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다 squeeze라고 해야 되나? 이걸로 이렇게 다 물을 빼내시더라고요. 어메니티는 한 번 딱 주셨는데 아베, 아베다? 거 주셨고 샴푸랑 린스 같았고 바디 샴푸인가 하여간 그랬고, 그리고 제 개인 칫솔, 그리고 수건 개인 거. 그리고 여기가 단점이 헤어 드라이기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주 썼던 칸은 요 사실 요 세 칸인데 맨 위에 칸은 이제 남편이 작업할 때 썼던 미니상 같은 거여가지고 썼었고, 두 번째는 이제 고급식 식사 신청하는 거랑 뭐 이제 안내문 뭐 이런 거, 입원 안내문, 신생아 안내문. 아, 이게 제왕절개, 아, 이게 있네. 잠깐. 아, 이런 게 있었구나. 그리고 이건 제 노트북. 그리고 여기는 티비 리모컨인데 이 티비가 무용지물이에요. 왜냐면 넷플릭스가 없기 때문이죠. 티비 틀면 뭐가 잘 나오긴 해요. 아니, 처음 틀어본다 나는. 한번 틀어보라고 해서 틀어. 와, 실화냐? 구월에 모기. 아, 그리고 폭염이라면서요? 어, 날아갔다. 어, 큰일 났다. 조졌다. 오늘 어떻게 자지? 냉장고. 냉장고 이거 소리가 너무 커서 하, 너무 불편했어요. 소리 때문에 경기 일으킬 것 같아. 이렇게 방이 작잖아요? 여기 청담마리에서 입원실이 좋은 건 뭐냐면 그 간이 이제 그 침상이, 보호자 침상이 요거 이거 하나, 이거 업그레이드, 그 다음에 어쨌든 물이 빠지든 안 빠지든 건 중요한 게 아니라 개인 화장실 있는 거, 그리고 개인 냉장고 있는 거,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이제 온도 조절할 수 있는 거. 개인 룸이라는 거 빼고는 솔직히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삼십만 원인데, 와, 이거를 삼십만 원이면 호텔 오 성급 값인데 저는 솔직히 돈이 너무 아까웠어요.
그러니까 병원비니까 원래 일 인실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일 인실로 한 이유가 있지 참. 그래서 처음에는 다인실로 하려고 했어요. 근데 남편이 진짜 극렬히 반대를 하는 거예요. 일단은 제왕절개 했는데 왜 그러냐. 나는 더 이상 그 간이 침대에 잘 수 없다. <laughs> 라고 해서 통보를 저한테 해서 못했고, 세 번째, 세 번째. 일 인실만 모자동실 할 수 있어요. 애기 보고 싶어서 어쩔 수 없이. 모자동실 진짜 몽글몽글 하거든요. 저는 모자동실 너무 행복했고 너무 좋았어요.
좀 더 밀어줄게.
음, 조금 더 일로 좀 와줘. 음. 아, 귀여워. 일 인실 특실과 일반실이 칠 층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무조건 칠 층에 있는 걸로 하셔야 돼요. 그래야 올라갔다 내려갔다 너무 불편하지 않으니까요.
아유, 주무시다가 그냥. <laughs> 네, 이쪽으로 오실게요.
네.
네.
잘, 잘, 잘 겪고 나와.
한 십오 분 정도.